최근 이런 떴다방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 확인해 보시죠. 사무실 안에 건강 강연이 한창입니다. 주제는 당뇨인데요.
당이 몸 안에 흡수가 안 돼서 요관으로 빠지는 게 당뇨예요. 네, 맞어요.
그런데
가격은 어떻게 했냐? 24만 원에 6만 원 빼서 18만 원에 저희 다 드리는 거예요.
아, 어르신들 모셔놓고 이렇게.
고추장 6.5kg 쌈장 이것도 다 드릴 거예요.
이곳은 노인들에게 허위 과대 광고로 식품 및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이른바 떴다방입니다. 최근 떴다방에 빠진 어머니로 인해 마음고생이 심하다는 제보자를 만났습니다.
어.
어머니는 어떻게 떴다방에 가게 됐을까요?
저희 역동에 사시는 주변 그냥 이모님께 이제 안내를 들었고 같이 가보자. 그러면은 이제 휴지, 계란 이런 생활용품들을 준다. 그래서 가게 되었는데 총 한 150만 원 가까이 쓰게 되셨어요.
와, 뭘 사셨길래요?
3개월 동안 무려 150만 원을 썼답니다.
어머니가 가글도 한 7만 원 정도 쓰셨고 밍크오일도 한 10만 원 정도, 블렌더 한
밍크 오일?
에? 이게 50만 원이요?
50만 원, 그리고 흑염소도 한 30만 원.
아유. 딱 봐도 비싼데요.
거기에서 만난 분은 1년에 억 단위 쓰신 분도 있고, 쓸데없는 돈 하지 마라, 얘네 속여먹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런 거 하지 마라, 헛돈 쓰지 마라.
네.
그러다가 또 대판 싸우고.
떴다방에 빠진 어머니 때문에 지칠 대로 지친 제보자. 도대체 떴다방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보자가 알려준 위치로 찾아왔습니다. 오전 9시 30분, 약속이라도 한 듯 나이 지긋한 노인들이 건물 안으로 향합니다.
어.
시간이 지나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데요.
어떻게 알고 오시는 거예요?
노인들 틈에 섞여서 제작진도 들어가 봤습니다. 모두 같은 사무실에 도착했는데요. 입구부터 만두와 김상자가 쌓여 있습니다. 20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에 노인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는데요. 노래방 화면 TV와 홈쇼핑 현수막도 벽에 붙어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고 공연을 하며 노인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모습. 그 사이 직원이 돌아다니면서 노인들에게 어떤 티켓을 걷어 상자에 담고 있습니다. 어느새 상자를 가득 채운 티켓들, 한 남성이 추첨을 시작하는데요.
이제 빨리빨리 시작하자. 이제 시간 없어. 자, 가자! 예, 여기 계십니다. 예, 여기 계십니다. 예, 잘 써. 그거. 예, 예. 자, 지금부터 상품권 쓰라 이제 200인 분들. 임, 야, 우리 사야! 마,
뭐 경품 같은 걸 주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당첨된 사람에겐 상품으로 떴다방 전용 상품권을 줍니다. 이곳을 찾아온 사람들에겐 강연이 다 끝난 후에 다음날 추첨에 사용할 수 있는 티켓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티켓을 구매하면 다음날 추첨을 하기 때문에 노인들은 매일 이곳을 찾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내일 또 오라는 거죠?
네, 상품권을 받으면 김과 만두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이곳에 있는 직원은 총 3명, 각자 역할이 있습니다. 1대1 응대하며 친근하게 물건 판매를 유도하는 대리.
드디어 우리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고 바람잡이 역할을 하는 팀장.
자, 추첨하겠습니다. 빨리 시간 없어요.
이 모든 전체 행사를 진행하는 점주까지 역할이 잘 나눠진 덕분에 노인들은 분위기에 휩쓸려 물건을 사게 되는 구조입니다. 추첨이 끝나면 오늘의 건강 강의가 시작됩니다.
오늘 이제 교수님이 오셨어요. 박사님이. 이왕이면 좀 요 기계를 개발하신 연구원이 오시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교수님 모실 테니까요.
이게 본 목적이겠죠, 이제.
큰 박수로 맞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름이 아니라 옆에 있는 고주파라는 기계 아시죠? 제가 직접 만드는데 연구 참여한 제가 나름대로 연구원입니다. 여러 은인들이 쓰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 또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써보세요 라고 하는데 고주파를 잘 모르시네요. 이렇게 쓰면 아무런 효과가 없다.
고주파 설명을 시작하나 싶더니 금세 다른 이야기를 꺼냅니다.
고주파를 모르면 병원을 가나 마납니다. 보험 아시죠? 보험 아시죠?
갑자기 보험이요?
자, 1차적으로 로봇 시술이나 수술을 적용받는지 여부를 확인해라. 두 번째, 중입자 특약을 꼭 가입해라.
말이 어렵네요.
고주파 이야기에서 보험 가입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
시장에서 광고할 예정인 팔찌가 이거를 항상 착용을 하시게 되면요. 그 갱년기, 폐경기 오신 분들 혈액순환을 돌게끔 만들어주고 어혈과 사열이 쌓여져 있던 걸 얘가 풀어준다고.
아, 참 냄새가 나는데요.
물 흐르듯이 여러 상품이 등장하고 노인들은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오늘 이벤트 판매야? 뭔 판매라고? 이벤트 판매. 안 사면 후회할 거예요. 무조건 사, 그냥 믿고 사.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자, 노래 한번 하고 시작합니다. 노래야!
음악을 틀어 분위기를 띄우고 구매를 유도합니다.
이걸 프리미엄 유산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 먹어갖고 되겠어?
그럼 두 개 사면 얼마예요? 6만 원이지. 그럼 두 개 사면 6만 원에서 내가 5만 원으로 깎아줄게 일단은. 오늘 혜택 많이 해줘, 적게 해줘? 많이 해줄게. 일단 받아봐.
의료기기부터 팔찌, 유산균까지 분위기에 휩쓸려 물건을 사는데요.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되자 제작진에게 다가오는 직원.
회원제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어, 눈치를 챘나요?
회원제로 운영한다며 제작진을 쫓아냈습니다.
어.
이번엔 남성 제작진이 출입을 시도했는데요. 바로 입구에서 막혔습니다.
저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안 돼요. 어머님들만 들을 수 있어서 나가주세요.
이곳 규정상 남자는 입장이 안 된답니다.
그래요.
결국 밖으로 나와 기다렸는데요. 1시간 후 각종 제품을 들고 나오는 노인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머.
수레 안이 가득 차도록 한가득 물건을 싣고 나오는 모습인데요.
많이 사셨어요?
네.
아, 물건 파는 곳 있잖아요.
그냥 우리 간단해요. 뭐 저기 건 안 파니까. 그거 왜 물어봐요? 몰라요, 아니요. 그거 왜 물어봐요?
어.
질문에 대답을 피하는 모습.
그렇네요.
판매 방식이 적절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내부로 들어가 대리에게 대화를 요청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판매 방식에 문제가 없는 걸까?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다 서비스 해드리는 거예요. 회사에서 홈쇼핑을 제안하는데 뭐 이렇게 다른데 뭐 그런 떴다방 이런 거랑 아예 달라요.
다른 거 유산균하고 또 눈 영양제? 그것도 보셨다고 하셨어요.
아, 그 영양제도 저희가 파는 거예요. 다른 데보다 훨씬 싸요.
떴다방과는 관련이 없고 제품을 싸게 파는 곳이라 주장합니다. 이들의 말대로 이곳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변호사를 만나 내용을 검토해봤습니다.
떴다방은 단기간 임시로 영업장을 차린 뒤 사라지는 전형적인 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 불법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확인한 변호사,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세 가지가 있답니다.
그럼 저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안 돼요. 어머님들만 들을 수 있어서 나가주세요.
첫 번째, 특정 연령대와 성별만 출입을 허용하는 경우.
정상적인 업체라면 잠재 고객이 될 수 있는 남성을 쫓아낼 이유가 없겠죠.
성별과 연령을 이유로 특정인을 배제하는 차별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법상 평등권 침해 소지가 있고 사회적 비난 가능성도 큽니다.
이 자리에서 광고할 예정인 팔찌가 혈액순환을 돌게끔 만들어주고 어혈과 사혈을 쌓여져 있던 걸 얘가 풀어준다고.
근데 이게 말이 돼요?
두 번째, 건강 이야기로 노인들을 집중시킨 뒤에 물건을 파는 행위.
영상을 보시면 의학적 근거 없이 질병 치료 효과를 광고했다는 점에서 식품 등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또는 의료기기법 위반에 해당하게 됩니다. 또한 소비자를 속여 물건을 판매하기 위한 핵심적인 거짓말, 기망이기 때문에 형법상 사기죄, 기망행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방식의 가장 큰 법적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사업장 신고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인데요. 이 통신 판매업이 문제가 되는 거죠.
떴다방처럼 현장에서 대면으로 영업한 형태는 방문 판매에 해당을 합니다. 이 무신고 영업행위의 경우에는 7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벌금형 규정도 따로 두고 있는데요. 결국 겉으로는 합법적인 통신 판매업으로 등록을 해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불법적인 방문 판매 영업을 하는 사기 수법인 거죠.
성별과 나이 출입 제한, 의료기기법 위반, 통신 판매업 위반, 떴다방의 대표적인 사기 수법입니다. 특히 홀로 적적한 시간을 보내는 노인들을 공략해서 공연과 사은품을 미끼로 어르신들의 주머니를 노리는 건데요. 하지만 그 수조차 제대로 파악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떴다방 사기, 지금도 피해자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진짜 엄마들 등쳐먹고 이런 거는 다 없어졌으면 좋겠고 이놈들 다 잡아가지고 진짜 법적 조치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 어르신들이 무료하다 보니까 떴다방에서 시간을 보내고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물건들을 사곤 하는데 문제는 딱 봐도 좀 비싸 보이기도 하고요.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많다는 건데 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한창 바쁜 농사철이 지나고 지금 같은 시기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떴다방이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 구입한 물건들은 제품의 정보가 충분하지가 않고 또 환불도 어렵기 때문에 구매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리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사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혹시나 만약에 주변에서 이와 같은 판매 행위를 보거나 들으신다면 불량식품 신고 전화인 1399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부모님들이 평생 고생하면서 돈을 모으셨을 텐데 헛되이 날리지 않게끔 또 자녀분들의 각별한 또 주의나 또 알려주시는 그 마음가짐이 필요하겠습니다.
네.